주식을 하신 분들은 꼭 이 말 한 번은 들어보셨죠. 무릎에 사라. 이 말은 누구나 들어봤는데 무릎에 사는 분들은 제가 많이 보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무릎에 사라는 것의 진짜 의미를 이해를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이 무릎에 사라의 전체 맥락은 바닥을 확인하고 무릎에 사라죠. 이 무릎에 사라의 전제 조건은 바닥을 확인하고입니다. 요것을 잘 이해를 하고 요것을 실전에서 접목을 시키고 역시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막무가내로 바닥 확인하고 무릎에 살 것이 아니라 어떤 형태에서 어떤 섹터가 가능한지 확률이 높은지 그것이 물론 당연히 연습이 되어야 되겠지만은 큰 그림으로는 요것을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무릎에 살 수 있으면 정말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몇 번 언급된 네오셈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삼월, 사월까지 작년, 재작년에 많이 상승을 해줬죠. 자, 많이 상승했다. 우리가 첫 번째 생각돼야 될 것이 조정이 와야 된다. 많이 상승하면 많이 상승할수록 조정은 크게 와야 된다. 음, 언제 조정이 와도 할 말이 없는 지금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그걸 떠나서 지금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으니까 상승 다음에 지금 하락 조정 중이잖아요. 여기보다 여기가 쌉니다. 과거에도 육십 선 근방에서 반등이 계속해서 나왔었고 지금 육십 선에 걸쳐져 있으니까 여기보다 싸고 매매를 한번 해볼까? 어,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여기서 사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은 다행이지만 항상 제가 안타까운 것이 뒤로 갈 것은 생각을 안 하고 생각을 하더라도 대비를 안 한다는 거죠. 대비는 두 개가 크게 대비가 되겠죠. 손절을 빨리 하거나 분할 매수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쭉 이렇게 내려가네요. 그럼 요 정도에서 손절을 하던지 뭐 분할 매수를 하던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겠죠. 또는 지금부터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지금 들어가는 분들의 심리는 무엇이냐? 야, 많이 조정받았으니까 이제는 바닥이지 않을까. 이것이 참 위험한 생각이에요. 무릎에 사라고 전 세계 고수들이 다 이 말을 하는데 계속 바닥에서 살려고 하죠. 그죠? 바닥을 확인하고 무릎에 사라. 지금은 바닥이 확인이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사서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그러면 바닥이 상계되고 성공적인 매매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 종목 하나만 매매를 할 것이 아니고 내일도 매매해야 되고 일 년 뒤, 십 년 뒤도 매매를 해야 되는데 항상 내가 바닥에서 살 수 있다? 그거 그 정도 되려면은 닥터 스트레인저 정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음, 그 어떤 사람도 있을 수가 없는 행동이에요. 자, 더 내려가 버렸네요. 그러면 여기서 물타기를 하게 되죠.
왜냐하면은 여기가 바닥이지 않을까, 바닥이지 않을까, 또 다시 여기와 똑같은 행동이잖아요. 바닥이지 않을까. 바닥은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무릎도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또 올라가면 그나마 다행이죠. 평단가가 이렇게 내려오고, 그죠? 근데 한 번이든 두세 번이든 여기서 다 때려 넣으면은 더 내려가면은 어떡할 거예요, 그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항상 제가 여유 있게 바닥을 확인하고 천천히 해라. 바닥을 확인하고 무릎에 사라. 항상 하는 말이 여기서 다 때려보는데 내려갈 것은 어떡할 거냐. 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뒤를 안 보는 거예요. 그냥 올라갈 것만. 이제는 바닥이면 다 때려붓고 올라가면은 큰 수익이니까. 올라가는 척 하더니 여기 한번 상승이 나왔네요. 요렇게 되면은 그나마 다행이죠. 그나마 수익권을 갔으니까 여기서 챙겨서 나오면 다행인데, 어, 또 시가가 올라가고 쭉 내려버려 가지고 어, 아까워서 또 안 팔고 아직까지 안 파는 경우도 있죠. 그죠? 근데 요렇게 상승이 안 나오고 그대로 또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대로 또 쭉 내려가네. 그죠? 그러면 여기 또 많이 내려갔을 때 여기가 바닥이지 않을까? 여기서 산 사람들이 여기서 세 번째, 네 번째 거의 요 정도면 거의 마지막 물타기 아닐까요? 마지막 물타기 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지금 이제 여기서 야, 이 정도 내려갔으면 이제 바닥이겠다. 역시 또 바닥을 확인하지 않고 무릎에 사지 않고 바닥을 예측해서 살려고 그러는 거죠. 좀 오른 척 하더니 또 내려갔어요. 그죠? 자, 요 정도에서 산 사람은 손실률이 처음 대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이런 경우 상당히 많죠. 내가 사고 삼십 퍼센트 내려가는 거 분명히 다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던 주가가 야, 여기서 엄청나게 한번 상승이 나왔네요. 여기는 일시적인 반등으로 볼 수가 있고 여기는 주가 상승기라 볼 수가 있겠죠. 이동평균선 다 역배열로 있던 것을 깨고 다 올라가잖아요. 그죠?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역배열이라는 거예요. 단기 평선이 밑에 있고 장기 평선이 위에 있잖아요. 이럴 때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른다. 즉 함부로 매매할 구간이 아니다. 여기서 이렇게 나왔지만은 이것도 결과론적인 것이고 여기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었던 거예요. 역배열에서는. 근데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것은 결과론적인 것인데 여기서 사서 이것을 먹고 싶은 거예요. 바닥에 살려는 심리는. 그런데 여기도 실패, 여기도 실패, 여기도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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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이 밑에 쭉쭉 내려온 것을 보면은 거의 열 번 실패에 여기 한 번 성공이잖아요. 이런 확률을 보고 지금 바닥 매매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이동평균선이 이제 정배열로 만들어졌을 때 여기가 이제 바닥이구나. 이것이 바로 바닥을 확인한다입니다. 이것을 못 먹어도 돼요. 바닥을 확인하고 이제 무릎에 살 것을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있던 저점, 그러니까 요 가격이 되죠. 그 다음 이번 상승기의 고점 여기가 되고요. 적어도 뭐 한 중간에서 사분의 일 지점까지는 조정을 줘야 상승 다음에 조정, 우리 정말 기초 머리에 지금 박아두어야 될 거, 상승이 나오면 조정이 나온다. 그 조정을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 조정이 이동평균선 밀집해 있는 부분 또는 이 중간 아래 정도, 중간에서 사분의 일 요런 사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최저점 여기를 깨지 않아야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요것을 지켜주는가예요. 그 다음 상승 다음 이제 조정. 역시나 상승이 오면 조정이 와야 돼요. 이렇게 조정이 오고 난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것을 우리가 바닥을 다진다. 똑같은 부분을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준다. 또 계속해서 제가 강조드리는 지켜주느냐, 이 가격을, 이 특정 가격을 지켜주느냐, 이렇게 두 번, 세 번 확인이 되고 전저점을 깨지 않고 상승 다음에 뭐 절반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아주고 이동평균선 다시 밀집을 해주고, 정확하게 뭐 하나하나 타점을 보기보다는 이런 위치, 자, 이런 위치가 바로 우리가 매수를 고려를 해볼 수 있는 시기가 되죠. 요것이 바로 바닥을 확인하고 무릎에 사라. 여기가 바로 그 백 년 동안 내려온 말의 의미가 바로 이런 부분이 됩니다. 이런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해주죠. 그죠? 이런 위험한, 이런 위험한 자리가 아니라 바닥을 확인을 하고 상승, 전고점을 넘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계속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난 다음에 조정, 바닥을 다지고 난 다음에 무릎에 사서 수익을 내는 이런 전체적인 메커니즘의 머리에 박혀 있어야 됩니다. 여러 장르에 접목 가능한 전체적인 메커니즘, 무릎에 사라의 이 의미를 꼭 머리에 새겨두고 많은 차트를 보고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죠? 오늘은 이 바닥을 확인하고 무릎에 사라라는 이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는 차트 매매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스스로도 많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 번이면 돼요. 알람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 채널을 유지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시는 멤버십 멤버들께는 특별히 감사 인사를 또 드립니다. 성투하세요.